아, 처음엔 좀 속상했는데요. 아, 지금은 괜찮아요. 뭐 현숙님도 현숙님 나름의 선택을 한 거니까 존중합니다. 아, 존나 멋있었어. 영호 현숙 얘기 좀 해볼까요? 아, 영호 현숙 보면서 오, 답답했던 마음이 좀 내려갔어요. 이제 조금 정상적인 그런 남녀 관계가 보이는 건가? 정상적인 대화를 하나? 이게 보이더라고. 영호 코인 저도 한 표 합니다. 지난주 방송에서 편집해가지고 안 보여줬던 세이브 영상을 갖고 있다가 이번 주 영상에서 풀더라고요, 제작진들이. 영호가 현숙을 기대하면서 첫 데이트 신청을 하러 나갔다가 까이잖아요. 돌아왔는데 현숙이 영수 옆에 있네? 자괴감 들지. 영호가 그날 인터뷰에도 얘기하잖아요. 같은 의사, 성향 반대. 근데 영수를 택했다. 아, 난 아예 안 되는 건가? 그냥 나 같은 사람이 안 되는 건가? 내가 현숙한테 내세울 건 없는 건가? 그런 거에 지면 안 되지. 그런 조건적인 걸로 연애하려고 하면은 애초에 정해져 있는 거잖아. 나는 원래부터 밝은 사람이야. 어떻게 바꿀 거야? 갑자기 영수처럼 차분한 사람이 될 거야? 안 되잖아. 그럼 포기할 거야? 그 되는 사람하고만 연애할 거야? 그럼 나 좋아하는 여자하고만 만나야 돼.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를 만나고 싶으면은 자기가 갖고 있는 장점들을 그 상대방에게 매력으로 보여줄 수 있도록 잘 표현을 해야지. 나와 반대되는 성향을 좋아하는 여자구나. 난 안 되겠구나. 이렇게 포기하면 아유, 쟤도 긁은 거지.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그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다는 게 아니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어, 오늘 보니까 어, 영호가 현숙 앞에서 제법 어, 쿨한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아, 처음엔 좀 속상했는데요. 아, 지금은 괜찮아요. 어, 현숙님도 현숙님 나름의 선택을 한 거니까 존중합니다. 아, 존나 멋있었어. 보면서. 와, 진짜 멋있었어.
존나 카리스마 있어.
영철 순자야 그냥 둘이 꽁냥대고 있으니까 딱히 영철한테 멋있는 걸 볼 게 없었고, 상철은 대실망했고, 영호 완전 멋있었어 진짜. 아, 괜히 런닝 동호회를 하는 게 아니구나. 괜히 모임장이 아니다. 배포가 있어. 도량이 있어. 좋았어. 괜찮았어. 아, 그 전까지는 영호를 보면서 아, 너무 가벼운 리더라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뭔가 에너지 넘치고 막 이끄는 힘은 있어. 근데 너무 사람이 가벼워서 저 사람 따라갔다가는 내 인생, 내 인생 망할 것 같아. 약간 이런 느낌이 들었는데 간지나는 멋진 리더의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아, 영호 멋있었어요. 기대돼요. 음, 괜찮았어. 다음은 정숙이 좀 움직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정숙 분량이 좀 있어서 유심히 봤어요. 분위기, 제스처가 아, 너무 매력이 없어요. 멋이 없다는 거죠. 본인을 드러내는 그런 멋이 있어야 되는데 날뛰라는 것도 아니고 분위기를 잡으라는 것도 아니에요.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느꼈을 때 자기 자신은 어느 정도 잘 챙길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인간적인, 아, 이게 단어 선택을 조심해야 돼. 잘못 얘기하면 정숙이 인간이 아니라는 얘기처럼 들리는 거 아니야.
멀쩡한 성인이라는 느낌이 좀 들어야 되는데 정숙은 어디 갇혀있다 온 사람 같았어요. 일평생을 너무 눌려서 살았나? 그러니까 자기를 드러내는 게 너무 소심해. 너무 소극적이고. 적어도 어떤 한 분야에서 한 부분에서만큼은 강단 있는 모습이 좀 보여지길 바랬는데 아 그게 이번에도 없었어요. 자기가 마음을 표현하는 것조차도 당당하지가 못하고 눈치를 보면서 글쎄 십 대 이십 대 때나 그런 것들이 먹히지 삼십 대 넘어가면 안 먹혀요. 그런 것들. 그때는 그런 수줍은 모습들이 어머 귀여워, 어머 여성스러워, 어머 어떻게 보호해주고 싶어 이러지만 서른일곱 먹고 수줍어하는 거는 그건 주책이죠 사실. 보면서 어, 뭐야 이 아줌마 왜 이래? 왜 갑자기 발그레해가지고 저런 얘기를 하는 거야? 이렇게 느껴진다고. 당당하게 얘기를 하는 게 낫죠. 그나마 이번 주 영상이 조금 그게 보였어. 아, 영식님 좀 얘기해보고 싶어요. 근데 의도만 그렇지 그것조차도 육촌 동생 영철 손 빌려가지고 내가 첫인상 픽한 거 혹시 영식님이 아니? 마음이나 떠보고 영식님한테 말 걸 때도 혹시 제가 대화 신청하면 응할 생각 있으세요? 그걸 묻지 말고 그냥 신청을 해. 그냥 그런 의지를 가진 것도 자기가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으니까 그나마 한 거야. 근데 몸에 배어있는 것 자체가 자기가 그런 걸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기껏 마음은 먹었지만 그런 태도가 그렇게 소심한 거지. 너무 아쉬워. 너무 답 없습니다. 기호 아니요. 제가 개인적으로 조금 지지했던 영자. 하, 상철과의 데이트에서 아니나 다를까 영자도 딱 연애 못하는 티를 냈어요. 그냥 여기만 오면 연애가 못해지나 봐. 연애를 못하게 되나 봐. 밖에서 멀쩡하던 사람도 나는 솔로만 오면 삶이 이상해지나? 계속 마음을 떠봐. 상철과 영숙이 잘 돼가고 있는 게 눈에 보이니까 불안하겠지. 알아. 모르는 거 아니야. 불안하겠지. 근데 어쩌라고. 불안한데 어떡할 거야. 안 할 거야? 그 상처를 포기할 거야? 포기할 거면 깔끔하게 나오고 말든가. 꼭 상철한테 혹시 저한테 올 생각은 없는 건가요? 이 말 물어보고 듣고 나서야 마음을 접어. 자기의 감정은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정해지는 거예요? 내 감정은 내 맘대로 컨트롤이 안 되는 거야? 내가 정할 수 없어? 남이 정해줘야 내 감정이 만들어지는 거야? 이런 게 너무 아쉽다는 거야. 이 네 명 다 그래. 네 명 다 자기 감정을 다른 사람이 결정해주는. 그래서 다 연애 못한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남자 쪽도 뭐 별거 없어요. 영철은 지금 순자랑 너무 꽁냥대고 있어서 연애를 잘하는지 못하는지 보이지가 않아서 모르겠어요. 근데 영수, 뭐 영식, 광수, 상철 넷 다 연애 더럽게 못해. 영식은 초반에 순자 픽해놓고선 순자한테 가볼 생각을 왜 안 하고 있는 거야. 백지 상태래. 생각이 없대. 나 그거 듣고 깜짝 놀랐네. 와.
아니 그게 거짓말이든 진짜든 둘 다 안 좋아요. 거기 앞에 자기가 혹시 마음에 드는 순자가 있어서 현숙이나 뭐 영자나 뭐 누가 있어, 영숙이 있어서 그래서 혹시 자기 마음 들키기 싫어서 말 안 했다? 이것도 문제야. 아니 그렇게 자기 마음 당당하게 표현 못할 거면 여긴 뭐 하러 나왔어? 이런 경쟁에 어떻게 낄 거야? 그것도 문제고, 정말 생각이 없어. 정말 백지 상태야. 그럼 더 문제야. 그럼 나가야 돼. 여기 있으면 안 돼. 그럼 퇴소하고 나가 그냥. 앉아있으면 안 돼. 영식아. 뭘 해봐야 돼. 생각을 해. 정신 차려. 내가 뭘 해야 되는지 생각을 해야 돼. 영식은 생각을 해야 돼요. 자, 마지막 광수. 광수가 대박이야. <laughs> 광수. 광수 대박. 와, 고독정식 먹고 열 시간을 잤대. 아, 나 미친 줄 알았어. 그 얘기 듣고. 어떻게 그 열 시간을 내리 잘 수 있지? 긴장감이 안 드나? 뭔 생각으로 나온 거야? 연애를 하려고 나온 건 맞아? 책 팔려 나온 거 아니에요 혹시? 그러지 않고서야 어, 저렇게 있다고? 광수는 자기 회사 홍보하거나 아니면 자기 이미지 홍보하러 나온 것 같아요. 아, 그러지 않고서야 어, 나 데이트 안 됐어? 그러면 나 방송 분량 없겠네? 오케이. 어차피 방송 분량도 안 나올 거면은 카메라도 안 찍을 텐데 굳이 나와 있을 필요 없지. 잠이나 자자. 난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기호 아니요. 좋은 얘기를 한 게 없네. <laughs> 죄송합니다. 출연진들 열두 분이죠? 열두 분 모두에게 사과 말씀드립니다. 악의적인 의도는 아, 없, 어떻게 없겠어. 예, 있겠지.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자체가 악의적인 의도인데 뭐. 아까 얘기할 때는 악의적인 의도가 있었습니다. 예. 근데 끝나고 나니까 현타가 오네요. 죄송합니다. 예. 잊어주십시오. 재밌게 영상 뽑으려고 저지라 하나보다 라고 생각해 주시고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요즘 노딱도 먹고 하니까 좀 쫄려서 몸을 좀 사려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안 할 순 없으니까 몸을 사려가면서 할게요. 안녕.